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멀어질수록 점점 작아지다가 결국 사라지는 거야. 다시 새롭게 만날 인연이라면 점점 나타날 거야. 인간은 버림받는 생물이 아니야. 사라졌다 나타났다 할 뿐. 주형님의 거리라는 글이었습니다. 오늘도 내 주변에 누군가가 들락날락 하던가요? 아니면 누군가의 카톡이 오락가락 하던가요? 오늘도 사라졌다 나타났다 이렇게 저렇게 거리두기 잘 실천하고 계시죠? 녹음하는 오늘 화요일은 낮부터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깜깜한 밤 같은 풍경입니다. 양천 이웃집 라디오가 함께하는 마요의 그림책 놀이터 십구 회. 첫 곡은 날씨와도 닮은 볼빨간 사춘기의 심술로 시작합니다.
노란 머리 볼에 빨간 홍조 빼놓은 머리 Pretty girl with bob hair 내 신발 깎고 신고 돌아다녀 cause I'm lonely. 음, 내가 좋아하는 거 제일 잘하는 거 물어뜯기 꼬집기 깨물기 and 몰래 따라 걷기 with red sunglasses. Hey, Miss your skirts lady 손때 묻은 손수건은 좀 떼줄래? Hey, 뭐야 긴 생머리 언니 her eye contact은 그만 뿌리고 그 손 떼. 헝클어진 머리카락을 흩날리며 내게 건네 조금은 녹아 흘러내린 아이스크림 yeah. 좀 따가운 시선 받으면 어때? 내게 주려고 진득해진 손바닥으로 달려온 나야. 나 진짜 귀여워 진짜 잘생겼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자꾸 들러붙어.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Or you had a girlfriend. Hey, Miss your skirts lady 손때 묻은 손수건은 좀 떼줄래? Hey, 뭐야 긴 생머리 언니 her eye contact은 그만 뿌리고 그 손 떼. You know what I'm saying? 헝클어진 머리카락을 흩날리며 내게 건네 조금은 녹아 흘러내린 아이스크림 Yeah. 좀 따가운 시선 받으면 어때? 내게 주려고 진득해진 손바닥으로 달려온 나야. 우, 우, yeah. 진짜 얄미운 너, yeah. 난 싫어. 네가 볼 꼬집는 것 빨갛게 익은 내 맘 놀리는 것도 싫어. 이렇게 심술 부리는 거야. Yeah.
언제 들어도 상큼함이 뚝뚝 떨어지는 볼빨간 사춘기의 심술 듣고 왔습니다. 오월 첫 주에 이번 달은 가정의 달 그리고 어린이달을 맞이하여 세계 명작들로 소개한다고 미리 말씀드렸는데요. 저작권의 문제로 한 출판사의 책을 여러 권 소개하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잘 알려지지 않은 그림책을 소개할까 합니다. 함께 들어주세요. 제목 빨간 깃털, 벤 키친 글, 오웬 스완 그림, 서보현 옮김, 출판사 도미솔. 휘리리. 어느 날 클로드, 셸비, 윌리엄, 마야는 함께 바닷가에 갔어요. 클로드가 빨간 깃털을 하나 발견했어요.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가장 예쁜 깃털이었어요. 클로드는 빨간 깃털을 빤히 바라보았어요. 클로드는 빨간 깃털을 살살 쓰다듬었어요. 클로드는 빨간 깃털을 머리에 쏙 꽂아보았어요. 그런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셸비가 클로드의 깃털을 보고 한눈에 반했어요. 빨간 깃털 주면 내 수박을 다 너한테 줄게. 셸비가 말했어요. 클로드는 배가 너무 고파서 슬픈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셸비는 빨간 깃털에게 노래를 불러주었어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셸비는 빨간 깃털을 들고 빙글빙글 돌았어요. 셸비는 빨간 깃털을 높이 쳐들고 공중공중 돌아다녔어요. 그런데 비가 와서 흠뻑 젖었지 뭐예요.
윌리엄이 셸비의 깃털을 보고 한눈에 반했어요.
빨간 깃털 주면 내 커다란 파라솔을 너한테 줄게.
윌리엄이 말했지요. 셸비는 흠뻑 젖어서 시무룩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윌리엄은 빨간 깃털을 보고 그림을 그렸어요. 윌리엄은 빨간 깃털과 제잘제잘 수다를 떨었어요. 윌리엄은 빨간 깃털을 껴안고 뽀뽀를 했어요. 그런데 너무 춥지 뭐예요? 마야가 윌리엄의 깃털을 보고 한눈에 반했어요.
빨간 깃털을 주면 정말 따뜻한 내 담요를 너한테 줄게.
마야가 말했어요. 윌리엄은 너무 추워서 우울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야는 빨간 깃털과 춤을 추었어요. 마야는 빨간 깃털을 높이 던지며 팔짝팔짝 뛰었어요. 마야는 빨간 깃털과 둘이 있겠다며 친구들을 돌려보냈어요. 하지만 금방 심심해졌어요. 클로드와 셸비, 윌리엄은 빨간 깃털이 없어 너무나 슬펐어요. 뭔가 빠진 것만 같았어요.
아, 심심해. 바람도 덜 불고 모래도 너무 많아.
마야도 우울하긴 마찬가지였어요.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 우리, 우리 모두 빨간 깃털을 함께 갖고 놀자.
우리 모두 빨간 깃털을 함께 갖고 놀자. 그래서 모두 그렇게 했어요. 함께 음식을 나눠 먹고 담요와 파라솔을 나눠 썼어요. 모두들 따뜻하고 보송보송하고 배도 불렀어요. 차례로 빨간 깃털을 가지고 놀며 나누는 것이 어떤 것인지 배운 거예요. 그래서 모두 행복했답니다. 하하하하하. <laughs> 와, 줘봐. 휴, 피우. <laughs> 신난다.
어느 날 클로드와 친구들은 바닷가에서 예쁘고 빨간 깃털을 발견해요. 아이들은 차례대로 자기가 가진 물건을 내어주고 깃털을 차지하려고 하지요. 하지만 결국엔 함께 깃털을 나누어 가질 때 가장 즐겁다는 것을 깨닫게 된답니다. 제목 빨간 깃털, 벤 키친 글, 오웬 스완 그림, 서보현 옮김, 출판사 도미솔. 오늘의 이야기였습니다. 책의 앞장에 보면 나와 함께 놀며 자란 여동생 바네사에게, 벤 키친, 그리고 제니와 존에게, 오웬 스완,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요. 글쓴이와 그린이의 애정 가득함이 잔뜩 묻어나는 글귀입니다. 글쓴이 벤 키친은 호주 남부의 한 시골 마을에서 자랐는데요. 어린 시절 작가는 트램펄린 위에서 뛰고 오토바이를 타고 모형 비행기를 만들며 노는 것을 좋아했답니다. 오웬 스완은 호주 시드니에서 태어나 뉴사우스웨일스주와 블루마운틴 근처의 시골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그림 그리는 일 외에는 이웃에게 밴조 연주를 들려주는 것을 무척 좋아한다고 하네요. 옮긴이 서보현은 연세대학교 아동학과와 같은 학교 대학원을 졸업하고 어린이책 전문 기획집단 햇살과 나무꾼에서 일하며 어린이책을 쓰고 있답니다. 지금까지 쓴 책으로는 나를 지키는 안전수첩, 쉿, 우리끼리 그래프놀이, 꿈의 집, 시장은 왜 생겼을까? 생생한 사전으로 만나는 탐험백과, 구렁덩덩 새선비, 나누어야 살 수 있어요, 일꾼다리 무료왕릉을 만들다 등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하나의 매개체인 깃털을 이용해 아이들이 각자의 놀이 방법을 터득하면서 내 놀잇감의 소중함을 느끼고 그것을 잃었을 때의 기분을 세세하게 표현해 줍니다. 그 속에서 소중함, 잃어버림, 나눔 등을 통해 얻어지는 감정 표현들을 저 역시 간접적으로 느껴보았는데요. 아이들의 발달 단계에서도 혼자놀이에서 점차 연합놀이, 협동놀이로 발전하며 사회성을 길러내듯이 이 책에서는 한눈에 그 과정을 간결한 문장과 파스텔톤의 그림들로 담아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작은 매개체인 깃털 하나로 책에서 보여주는 놀이들을 그대로 따라하거나 변형해보고 아이와 함께 다른 놀이들을 계획해보면 어떨까요?
오늘의 독후 활동은 책 안에서 이미 많은 놀이팁을 주고 있는데요. 평소 아이가 애착하는 놀잇감이 있는지 먼저 찾아보고 애착의 정도에 대해 나눠보세요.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놀이를 주도하기보다 먼저 아이에게 놀잇감으로 할 수 있는 놀이들을 찾아보게 해주시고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아이들의 생각하는 기회가 많아지면서 다양한 상상 놀이들이 펼쳐질 것 같네요. 또한 아이와 함께 집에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깃털을 그리고 색칠하고 만들어 보세요. 실내 공간 안에서도 간단히 할 수 있는 신체 놀이들이 많을 거라 생각됩니다. 저는 각 티슈에 휴지 몇 장을 꺼내서 깃털 대신 하늘 위로 날려보고 신체의 부분 부분을 간지럼 태워보고 티슈 찾기 숨바꼭질을 해보면 어떨까 상상해봅니다. 오늘도 아이와 집안에서 공간을 정해보고 그 안에서 다양한 놀이로 충분한 욕구를 표출할 수 있는 시간 함께 만들어 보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다음 시간 또 찾아와 주실 거죠? 마지막 곡은 볼빨간 사춘기가 부릅니다. 처음부터 너와 나.
Baby you, 나의 사랑 그대 널 보면 나 함께 있으면 어둠은 사라져 시간은 멈춰서 음, 이 공간엔 너와 나 둘만 남겨져. Love is always painful. 널 알기 전 사실 나 두렵던 사랑이란 감정 날 울리던 함정 음, 그렇게만 생각했는데 우, 내 안에 빛이 되어줘 나의 맘을 알아줘 내 세상에 밝은 별이 되어줘. 후회하지 않을게 너의 이유 돼줄게. 처음부터 너와 나인 것처럼 가슴이 멎은 것처럼 아련해지는 걸. 내 하루는 이미 너 하나인 걸. 사랑한단 이유로 상처 주진 않을게. 처음부터 너와 나인 것처럼 Love you. 지금도 I was thinking about you. 잠들기 전 그저 널 생각해. 사랑이란 감정 스며들어 점점 음, 이렇게 네 생각나는데 우, 내 빛이 되어줘. 나의 맘을 알아줘. 내 세상에 밝은 별이 되어줘. 후회하지 않을게. 너의 이유 돼줄게. 처음부터 너와 나인 것처럼. Love you. 나만 너를 모른 채 살아온 것만 같아. 우린 마치 오래전 이미 시작된 사랑인 것만 같아. 삶이 멎은 것처럼 아련해지는 걸. 내 하루는 이미 너 하나인 걸. 사랑한단 이유로 상처 주진 않을게. 처음부터 너와 나인 것처럼 나만의 빛이 되어줘. 우, 내 세상에 밝은 별이 되어줘. 후회하지 않을게. 너의 이유 돼줄게. 처음부터 너와 나인 것처럼. Love you.